내 작업하는데 막지 말라고.
아저씨는 언제도 작업했어.
네, 내 작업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토요일날도 작업하고.
작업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아저씨는 돈 생각밖에 안 하나 봐.
방해를 하지 말고. 방해하고 싶으면 들어가서 하시네. 낸데 하지 말라고, 낸데는.
머릿속에 그냥 돈 때문에 그래.
어?
아저씨가 이 일을 안 하시면 돼요.
낸데 하지 말라 말이야, 낸데는.
이 일을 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지 마, 당신은.
예?
아저씨 하고 일자리 중에서
하고 안 하고 누구, 내 마음이지, 당신 마음이야.
이것 또한 우리 마음이에요.
아저씨 처음에 여기 나라 아저씨
어디서 막,
어디서 뭐?
만났을 때 아저씨 바다 생물들이 죽기 때문에 안타깝다고 얘기한 건 바로 아저씨예요.
어디서 사람들 피해를, 남을 피해주고 피하고 있어. 피해주면 안 되잖아. 근데 피해 안 줘야 피해는.
당신들은
근데 왜 아저씨 여기서 공사
제일 피해본 건 우리야, 이 인간들아.
1,900명을 피해주고 있어요.
계속해? 그 안타깝다고 바다 생물들 죽는 거 안타깝다고 왜 공사 계속해?
피해주지 말라고?
왜 그 양심이
당신들은 1,900명을 피해주고 있어요.
제일 피해준 건 주민들이요.
그 개 같은 행동을 하고
1,900명.
도대체 어디 와서 피해 따지는 거야, 도대체?
왜 인부들 계속 고용해서 인부들까지 고용하게 만드냐고 아저씨.
저리 가자니까, 저리 가자니까. 저리 가자고요.
아니 칼
만만하게 씨가 우리라고 말이야. 어디 우리 인데 말
들고 와서 찌른 사람이 누군데
딴 데 가서 돈 벌어.
방해하려고 저가 하는가 말이야.
누가 피해를 봤다는 거예요, 지금?
딴 데 가서 돈 벌면 되잖아.
예? 총칼 들고 와서 찌른 사람이 누군데 누구 보고 지금 피해를 봤다는 거예요? 예? 1,900명의 마을 사람들이 지금 피해보고 있어요. 당신들 밥 못 먹고 사는 거가 지금 피해본다고 합니까?
그러면 당신은 당신은 뭔 피해 보노?
지금 말이 됩니까?
아저씨 다른 데도 일자리 많은데 왜 하필이면 여긴지
당신은 뭔 피해 보노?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아저씨 그 얘기 해봐. 다른 데도 많은데 왜 하필이면 여기냐고. 주민들이 다 반대하고 여기 절차적으로 잘못되었다고 국회에서도 지금 얘기되고 저 유네스코
그럼 방해하려고 막 들어가서 얘기 들어가서 왜 이래 해 여기서?
환경에 파괴되는 그걸 뻔히 알면서도 왜 뻔히 되는지 알면서도 왜 하필이면 여기냐고.
그럼 들어가서 왜 이런데?
왜 하필이면 여기냐고. 아저씨 그 이유를 우리한테 설득되도록 얘기해봐.
갑시다, 갑시다.
뭐 때문에 그래? 정말 돈만 때문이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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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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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소모적으로 놀지 말라고요.
어? 아저씨 처음에 안타깝다고 그랬어.
먹고 살자고.
안타까우면서도 왜 계속하냐고 아저씨.
그러면은 그럼 왜 남 피해줘, 날 피해줘 낸데? 어?
아저씨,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다른 생물들을 희생시키면서 자기만 잘 살먹고 잘 살면 그게 인간이야 아저씨!
지금 여기서 하지 말고. 야, 우리 저 경찰서 가봐야 돼요.
그게 인간이냐고!
경찰서 가봐야 된다고. 송강호 연행됐어요.
공사를 막으려고 하면 들어가서 막 들어갔어. 이래서 왜 막고 이래서?
연행시켜서 저쪽에 앞에서 그 해군기지 앞에서 막.
아저씨,
보다시피 저기 가서
막으려고 하면 들어가서 막더니 미친이야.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다른 생물을 희생시키면서 자기 일정만 생각하면 그걸 아저씨 인간 아니잖아.
하니까 막아지던가요? 우리가 저기서 해서 막아졌나요?
그거 당신 능력이잖아. 능력이 없잖아. 사람들 어떻게 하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우리 능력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우리 능력이에요. 알겠습니까?
여기도 분명히 의사표현 하고 가야지.
아저씨는 아저씨 나름대로 시위하시고 우리는 우리대로 하시고
아저씨, 이 계약이 잘못된 걸 알면은 이 계약을 해지했어야지. 인부들 다른 데서 일자리 얻게 했어야지. 왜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계속 이 공사를 하고 계속 인부들을 고용해. 그 아저씨 잘못 아니야? 아저씨 공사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그 무책임하게 계속하면 아저씨 책임 아니냐고.
다 알면서도 강행하잖아요. 누구를 탓하겠어요.
하던 거 그 마무리하고.